안녕하세요, 중고차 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여러분들께 강추드리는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비 좋고요, 극단적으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 감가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 감가된 차, 이렇게 그냥 날아간 차입니다. 자, 전면부 Advanced Cruise Control, 안테나 커버 보시고요. 전방 카메라 있는 차량이고, 올 옵션, 풀 옵션 차량이고, 상태는 이천십구 년도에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대, 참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려도 괜찮을 정도. 외관 상태 그대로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타이어 마모 상태 여러분들 직접 육안으로 보시라고 이렇게 돌려놨습니다. 휠 상태 네 개 다 깨끗합니다. 먼지는 좀 앉아있지만 깨끗한 상태고요. 외판에 스크래치 일체 없고요. Around view 다 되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고요. 몰딩 데코라인 이렇게 부식된 거 없고요. 자, 손잡이, 손톱 스크래치 같은 부분 보시면 아예 생길 단계도 아니고, 아, 여기 수열 마크가 살짝은 있습니다. 그래도 삼, 사 년 되니까. 그 다음에 틴팅, 썬팅 깨끗하게 지금 내측이 거의 오 퍼센트뿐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내측에서는 구십오 퍼센트가 다 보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쭉 지나가는 거는 외판에 특별하게 설명드릴 항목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리는 거, 보시는 거에 단점이 나타난다면 그게 단점이다. 뭐 저 부정 안 하겠습니다. 자, 제 눈에 띄면 말씀을 드리는, 눈에 안 띄는 포인트가 있을 수 있고요. 휠, 뒤쪽 휠 상태 보세요. 깨끗하죠? 백 퍼센트죠? 네 개가 다 똑같습니다. Long body고요. 자세 좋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고요. S 삼오공 L long body고요. 자, 벤츠 S클래스 S 삼오공 L, 대개들 S 오백 L 뭐 이렇게 붙이시는데, 그래도 이 먼저 차주분은 S 삼오공 L 그대로 유지하셨네요. 자, 뒤쪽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우측 보십니다. 우측 아무리 근접해서 촬영 드려도 단점을 볼 수가 없는 상태. 단점이 있으면 안 되겠죠. 이런 차는 잘 모셔두고 잘 관리하고 어쩌다 한 번씩 타신 거, 그래도 조금은 탔죠. 요게 한 만 킬로 정도였다 그러면은 그런 경우는 이제 보관용이고 세컨용이고, 이건 세컨용은 아니고 그래도 사모님 정도 사용하셨다 보시면 되십니다. 깨끗해요. 네 개가 다. 휠 타이어 깨끗하고, 헤드라이트 신차급, 그릴 상태 신차급. 여기는 전방 카메라 돌출부고요. 자, 지금부터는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많이 보여드려도 의미도 없을 정도.
자, 색상은 검정색이에요. 실내, 실내 검정색이고, 운전석 도어 상태 보십니다. 이거는 뭐 부가적으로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아무 뭐 긁힘 이런 거에 없다는 거. 시트 상태 검정색 새거, 그냥 새거 썸띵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핸들 보세요. 핸들 상태 신차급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도어를 여는 바람에 전원이 흐르기 때문에 이렇게 계기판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동승석 시트 상태 그냥 진짜 검정색. 자, 검정색이 제일 무난해요. 내가 이용해봤지만 이게 예, 유색 계통 빨간색 아니면 차라리 검정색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대시보드 쭉 보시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니터, S클래스 더블유 이십이 십구 년형 엔진 용량 관계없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순정, 네, 순정 블랙박스 이십육 밀리미터 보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하이패스 단말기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씨디 플레이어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상태도 깨끗하고요. 유리문은 일단 열어놨고요. 천정 트윈 선루프고요. 그 다음에 삼오공 엘이 요게 차이가 나죠. 이 유리문은 열려 있고요. 패브릭에 이게 검정색, 이게 가죽이면 열 차단율이 확실히 차이는 납니다. 그만큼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에어컨 빵빵 틀어놓으면은 또 느끼지 못하고요. 습관되면 아유 당연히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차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렸습니다. 시동 소리 아주 부드럽습니다. 자, 깨끗해요. 엔진 용량이 적으면, 작으면 이 엔진 소리도 아주 부드러워요. 지금 워밍업이 안 됐어요. 천이백 알피엠 엔진 소리가 살짝 나고 문 열어놔서 에어컨 바람은 엄청 시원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깨끗합니다. 에어컨 소리를 좀 줄이도록 할게요. 오프 시켰습니다. 아예 오프 시켰고요. 엔진 소리만 살짝 들어오는데 엔진 워밍업이 금방 됩니다. 이렇게 뚝 떨어지면 되는 거고요. 자, 계기판 보시면 삼만 육천칠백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삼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이렇게 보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영 킬로미터, 그 다음에 방향 뭐 이런 거 나오죠. 보시고요. 요건 반자율 주행 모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그다음에 차 간격 유지 시스템, 또 이런 게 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이 다 있습니다. 옵션은 다 있다 보시면 돼요. 뒤에 뒷좌석에 모니터, 어, 요거만 삼오공 엘에서는 좀 없는 게 많아요. 삼오공 엘에, 삼오공 엘에서 뒷좌석 모니터, 앞좌석은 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전부 다 재질감이 그대로 신차급 같은 느낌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거. 어, 순정키 두 개, 컵홀더 이렇게 여기 중앙에 메인 차량 시스템 조정 버튼들, 요거는 공조 시스템 조정 버튼들. 자, 모니터가 꺼져 있죠. 모니터를 켜겠습니다. 자, 모니터 켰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경고사항 나오고요. 주의사항 나오고 모니터 부팅 됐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겠습니다. 후진 기어 변속했습니다. 자, 도어를 제가 열었거든요. 도어 열린 표시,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자, 전방 전진 기어 변속했습니다. 전방 카메라, 전방 around view. Parking 모드로 들어가고요. 자, 안전을 위해서 파킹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깨끗합니다. 모니터도 정말 추천드리는 차, 신차급. 근데 우스운 게 이 차 가격이 일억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일억 육천 정도인데 일억이, 아, 일억 육천, 일억이 더 날아갔구나. 자, 후측방 이 열로 나왔는데요. 이 차 에스 삼오공 엘인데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있어요. 이렇게 작동 안 되면 고쳐드리겠습니다. 완벽하게 작동 잘 되는 거 확인이 된 차고요. 모든 부분이 깨끗해요. 여기 질감 같은 가죽, 가죽의 질감이 그대로 뭐 신차 탄생해서 출고돼서 영업소에서 헐고 나올 때 상태 그대로 보이시죠. 요거는 뭐 포켓이에요. 여기 뭐 받침 같은 거 넣을 수 있는데 그렇게 활용도는 없는 것 같고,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도 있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뒤에 블랙박스 보시고요. 뒷좌석에 앉아봤습니다. 자, 이게 long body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 뼘, 두 뼘 딱 나오죠. 무릎 빼면 한 뼘 반 나오는 거죠. 이렇게 두 뼘 나오죠. 딱 두 뼘 나오죠. 간격 이만큼 남죠. 바닥 순정 그대로 깨끗하고요. 이 차는 신차급의 신차급, 그냥 신차. 뒤에 긁힌 자국, 신발로 이렇게 하면 묻잖아요. 여기 긁히는데 뒤에 사람 태운 흔적이 없어요. 오른쪽은 전동 햇빛 가리개 올라가 있고요. 천장에 선루프는 이렇게 열어놓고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터 달면 조금 튀니까 모니터 이십만 원만 넉넉하게 이십만 원만 투자하시면, 이십만 원 투자해달라고 하지 마시고 <laughs> 굳이 쓸 일 없을 경우가 많아요. 쓸 일 정말 없어요. 그런데 있으면 차가 돋보인다. 그런 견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필요하다면 모니터 두 개, 한 개, 두 개, 블루투스로 연결만, 핸드폰하고 연결만 하면 영상이고 뭐고 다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뒷좌석 시트 계열 상태, 동승석 시트가 뒤쪽으로 조금 빠져나와 있는데도 뒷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드비 ghost door closing 된 짤까닥 소리 보셨고요. 테일 램프 지금 시동 걸면 이렇게 차폭 펴기 때문에 테일 램프가 켜집니다. 트렁크 열게요. 전동 트렁크 뭐 깨끗하고 쓴 적이 없으니 뭐 이거 보여드려도 의미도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보여드려도 의미가 없은 것 같아요. 새차 여기 새차 새차 샘핑 그대로 말, 구식말로 샘핑. 뭐 어디 오염된 적도 없고, 요거는 저거예요. 여기 짐 한번 실었을 때 무게 나가는 짐 실으면 요런 자국 생겨요. 요거는 큰 무관한 거고요. 깨끗합니다. 골프 가방 충분히 잘 들어가고요. 벤츠 S클래스 트렁크 공간은 다 똑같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뭐 문제 없고요. 자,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연식 좋고 주행거리 좋고 일억 날라가고, 그거 앞에 처음 사신 분, 신차로 뽑으신 고객님, 이 차를 넘겨주신 분 참 삼, 사 년 만에 일억을 빼고 주시는 거예요. 타지도 못하시고 아끼시다가. 자, 후드 열었습니다. 자, 엔진 용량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엔진 소리가 틀려요. 그것도 참고하세요. 벤츠. 그렇다고 힘이 딸리거나 뭐 그런 건 못 느낍니다. 자, 요거, <laughs> 요거, 요거는 좀 광, 광택, 그래서 이 유막 같은 것이 생겨서 광택 낸 후에, 자, 후드 열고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 값, 이거 뭐, 이거는 엔진 소리 들려드려도 의미가 없겠죠. 그 다음에 액체류 보세요. 액체류. 요거는, 자, 액체류 색상, 그 다음에 저 액체류, 요거는 워셔액, 요거는 냉각수. 자, 후드 닫고요.
자, 더블유 이이이 에스 삼오공 엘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삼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쥐색 차량입니다. 쥐색 차량 찾으시는 분 간혹 계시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인데 삼만 육천 킬로미터, 이천십구 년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채 못한 차. 이 차는 정상적인 운행 주행거리 숫자고요. 자, 요 차 소개지 요 정도면 벌써 감 잡으셨을 테고요. 제가 넋두리 한 가지 좀 할 테니까 들어봐 주세요. 제가 요즘에 희망고문이라고 들어보셨죠? 희망고문을 너무 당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약속하셨으면요, 약속을 좀 지켜주십사. 아, 고문은, 고문은 옛날에 일제시대, 일정, 일제 점, 점령기 시대에 그 고문, 그런 게 생각날 정도로 고문을 당해요. 자, 넋두리 그만하고요. 차량 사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브이식스 삼 점 영 트윈 터보 차량이고요. 이천구백구십육 씨씨 삼백십삼 마력, 토크는 사십팔 점 구, 제로백은 육 점 오 초, 연비 좋습니다. 약 구 킬로미터라고 표현 드릴게요. 자, 총장 길이는 long body답게 오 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차량 폭은 육 미터 구십 점 오 밀리미터 자동 구단 변속 차량. 자, 요 차 장거리 운전은 운전용, 그 다음에 사모님 운전용, 일억이 날라간 차, 이천십구 년도 차인데, 아, 이거 괜찮지 않나요? 제가 이게 잘못 말씀드리는 건가? 자, 비록 에스 삼오공 엘, 자, 그랜저값보다 조금만 더 얹어주시면은 구매 가능한 가격으로 갑니다. 자, 명차긴 명차고 승차감 좋고 연비 좋고 깨끗하고 신차급이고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이런 차 만나기 힘듭니다. 대신에 시세보다 높은지 그거는 저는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메리트 있는 가격 확실하게 말씀드리겠고요. 요렇게 주행거리 짧고요, 연식 좋고 쥐색 찾으셨던 분들께는 초강추급 벤츠 S클래스 long body 이렇게 보십니다. 자, 지금부터는 외관 상태, 내관 상태 여러분들께 보실 수 있도록 상세하게 촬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거 감사드리면서요. 강추드리는 차량 에스 삼오공 엘 사모님용, 여러분 장거리 출퇴근용 연비 좋고요. 연비 구 킬로미터대 삼오공 엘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삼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성능검사 올 백 점 차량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시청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